네, 맵밖으로 카트라넥입니다. 이제 일반 카트로는 못 올라가는 곳을 카트라넥을 이용해서 이제 쉽게 올라가는 모습들, 아니면 새로운 공간들을 이제 제가 개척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저희 길돈 보고 한 바퀴 반을 일단 돌아날라고 했어요. 그래갖고 이 친구는 이제 지금 참수 타고 있는 상태고, 저는 이제 이 친구의 견인을 이용해서 저쪽 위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자, 보세요. 쭉 가다가 오른쪽으로 탁 틀어줘서 이렇게 하면 떨어지면서 여기 등불이, 약간 힘이 모자랐네요. 저게 각도가 되게 잘 안 맞아요. 한 번에 딱 가면 좋을 텐데 그게 잘 안 되니까. 이거 봐, 이게 엄한데 이상한 데 올라가 버리니까. 올라가 봅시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아! 이러면 안 되는데. 떨어지면서, 아니, 저기 걸리네, 저것도. 아! 어디가 <coughs> 왜 안 되지? 쭉 틀어서 톡 치고 저기 올라가면 안 되는데? 아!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이런. 이렇게 하지. 어? 성공? 오, 됐다. <laughs> 아, 이번엔 약간 실수한 줄 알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됐네요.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여긴 제가 몇 주일 전에 발견한 데인데, 위에서 보면 이제 그 낙하하는 쪽 전경이 딱 보이죠. 어우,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. 일로 쑥 나가서 살짝 나가서 이쪽에 걸치면 여기도 화면도 보이고요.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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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! 이번 성공, 성공, 성공. 그치, 그치, 그치. 에? 아이, 빌어먹어. 아씨, 어떻게. 안, 아. 다시 갑니다, 다시. 이씨, 내가 못 올라갈 것 같아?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. 오른쪽. 아, 다시 갑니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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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가운데에서 올라가다가 오른쪽으로 살짝 쿵 하고 나무 비껴가서 여긴 박는 거야. 그렇지. 아, 빰. 아니, 슬슬 슬슬 열받네?
바람이 그렇게 센가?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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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그렇지. <laughs> 아, 예, 태풍 조심할게요. 어딘가에 이게 길이 있었는데 이게 뒤로 쭉 가면 이쪽인가? 저쪽인가? 어딘지 모르겠네. 잠깐만. 어디로 가야 길이 나오나? 이쪽이다. 안 돼! 아니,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 응? 응? 뭐야 이거? 띠용? 어허, 여기도 길이 있네. 아, 여기 거기구나. 못 나가네. 짜증나게. 아무래도 일로 들어간, 일로 밖으로 나가면 아마 바로 갇힐 것 같고. 아, 이 울타리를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아니, 넘어갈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한 게, 원래 이런 구역들은 이게 걸치면은 올라갈 수 있거든요? 아, 제발. 제발 가자. 아, 간다, 간다, 간다. 아! 어? 뭐지 이건? 아니, 이런데, 안 돼. 또 떨어질 수 없지. 아니, 이런 데가 있단 말이야? 아니, 요건 진짜 처음 보는데? 경치가 너무 좋아. 이게 게임이다. 이게 게임이다. 뒤에 또 뭐가 있나? 길이? 제발 또 떨어지면 안 돼. 왠지 뒤로 쭉 후진하면 닿을 것 같아. 진짜. 가볼까? 한등. 어우. 아이고, 완전 되면 좋을 텐데. 그럴 리가 없지.
아, 일단 저 정도 봤으면 됐고, 다음 맵탐험은 이제 여기입니다. 여기. 아, 잠깐, 여기서 R키 누르면 되돌아가질 텐데. 이렇게 가는 거예요, 이렇게. 어우, 나 죽어. 여기를 이렇게 보는 겁니다. 근데 지금 <clears throat> 못 올라가네. 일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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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못 올라가나 저기? 헛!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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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올라가서 땅을 보면 여기 땅이 있고, 여기는 왠지 구멍이 빠질 것 같죠? 여기는 왠지. 아니야, 저기는 왠지 떨어지면 딱 봐도 구멍 같죠? 떨어질 것 같죠? 딱 봐도. 여기는, 여기 올라갈 수가 있나, 여기는? 이렇게? 힘 주면 올라갈 수가 있나? 아, 못 올라갈 것 같네, 여기. 뭐 바깥 나갈 수 있나, 여기는? 돌이고, 여기는. 여기는? 아, 구멍이네. 땅이 없네요. 더 이상 땅이 없는 것 같고, 여기 올라갈 수 있다. 그렇다면? 잠깐만, 여기서 반대편으로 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? 이렇게 가서, 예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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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간다? 오케이, 요렇게 반대편으로. 아하, 이게 제가 바라던 겁니다. <laughs> 지금 안 보이지만 아마 울타리 같은 게 있거나 아니면 뭐 그런 게 있겠죠? 여기는 뭐 들어갈 수가 있나? 구멍인가? 아, 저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. 안 돼! 어? 땅이네? 땅이었네? 여기는 구멍일까? 땅일까? 땅이어라, 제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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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빠져. 아유, 어휴, 후진 빨리 하면 안 되지. 아, 요런 데까지 갈 수가 있군요. 이렇게, 이렇게. 못 지나가니? 내가 미안해. 이렇게. 그래서. 안 돼! 오! 아이고. 내가 돌아왔다. 다른 데는 제가 찾아봤는데, 뭐 맵탐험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 봤으면 됐고, 마지막으로 저기 한 번만 더 올라가 봅시다. 이번엔 성공? 성공? 아이씨. 간다! 아니, 예. 저기 어떻게 아니, 어? 옌병. 제발, 간다? 간다? 오호호호. 아, 비켜. 아, 하! 아, 아, 아. 한 번만 더 올라가게 해주세요. 제발. 다시는 내가 뭐라고 안 할게. 간다. 진짜 간다. 진짜. 아, 제발, 제발. 한 번에 가자, 한 번에. 이씨. 아, 진짜 그만 가자, 제발. 하! 비켜. 그래, 그래. 100%, 100% 성공, 100%. 100, 100, 100. 다시 간다. 올라간다. 톡 쳐서 피하고, 받고 올라간다고. 그렇지. 이거야. 아니, 그렇게 쉬운 걸 왜 지금까지 못한 거지? 이해가 안 되네. 자, 여기서, 아, 어디로 올라갈까? 올라갈 수는 있을까, 지금? 궁금하긴 한데. 한번 가보자고. 뭐가 있을지 내가 어떻게 알아? 일단 가보는 거야. 이렇게 가보면 뭐가 나오겠지? 아니야. 가고 싶지 않아. <laughs> 아, 이쪽에 뭐 있었는데. 응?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약간 들어갈 수 있지 않나? 이렇게? 이렇게 치고 나무 밟고 여기 들어갈 수 있... 그렇지. 톡 치고. 아, 여긴 뭐 더 길이 없구나, 이거는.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구나, 여기는. 야, 일로와. 이놈 새끼, 씨. 끝났어, 이제. 아휴, 씨. 바퀴벌레나 타고 다니고 말이야, 어? 누가 그런 거 사래? 누가 그거 3만원에 뽑으래. 이 기만자 새끼. 안 꺼져? 이거 봐라. 간다, 간다, 간다. 꼬린 지점까지 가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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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같이 가자, 같이. 너 저기 걸리기만 해봐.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. 잘했어. 어? 이씨.